그런 것을 반증하는 거죠.
예.
그죠?
예.
입증하는 것, 뒷받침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급히, 급히 아주 부랴부랴 밖으로 빼낸 거 아닙니까?
예.
범인 도피죄죠.
예.
범인 도피죄죠.
예.
범인 도피죄.
예.
네. 이것은 뭐 이분은 어차피 출국금지된 상태 아니었습니까?
예.
그런데 이것을 <laughs> 해제할 마땅한 이유가 없죠.
예.
출국금지도 사실은 처분이기 때문에 정당한 사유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해제를 한 이 상황에 대해서 저는 책임을 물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음.
그리고 이 사람을 이렇게 임명을 한 것에 대해서 저는 사실상 범인 도피죄다. 근데 이걸 누가 임명했냐?
예.
윤석열 대통령께서 임명하셨다.
예.
그러면 저는 사실은 이게 대통령실이 한 일이냐 아니면 이 외압 있지 않습니까?
예.
이 채상병 죽음에 대한 수사를 외압 의혹이 있잖아요.
예.
그런데 이 외압 의혹에 아주 그 중요한 사람이 바로 이종섭 장관 아닙니까? 그러면 이분을 갖다 이종섭 장관을 이렇게 임명을 대통령이 강행을 했다? 모를 리가 없는데 그렇다는 얘기는 이게 대통령실 차원의 외압이 아니라 그 몸통이 대통령이라는 것을 반증하는 거 아니냐 이거.
예. 아. 예.
뭔가 굉장히
아, 대통령실이 아니고 대통령이 몸통이다 이 말씀이신가요, 지금?
예, 그런 것을 반증하는 거죠.
예.
그죠?
예.
입증하는 것, 뒷받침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급히, 급히 아주 부랴부랴 밖으로 빼낸 거 아닙니까?
예. 예.
더군다나 이게 사실 이종섭 장관 문제만 있는 게 아니에요.
예.
이번 공천 자체가 저는 국민의힘의 공천이 국기문란 공천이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예.
그중에 대표적인 게 바로 임종득 안보실 차장.
예. 예.
이 사람도 이종섭 장관과 함께 이 외압의 의혹선상에 있는 사람이고요.
예.
또 국방부 차관이었던 신범철 차관.
예.
이 사람은 또 천안갑에 그 단수공천 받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임종득 그 안보실 차장 같은 경우는 국힘의 양지 중에 양지인 경북의 영주로 단수공천 받았잖아요.
예.
이게 뭐지? 이 사람들이 무슨, 특히 임종득 같은 경우는 정치인이 아니었어요. 원래 활동하던 사람도 아니고.
예.
그래서 이거는 보훈공천이고 어떻게 보면 범인 도피를 위한 일종의 입막음 공천이죠.
예.
그래서 이건 전체적으로 저는 굉장히 심각하다.
음.
그래서 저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의 큰 게이트고요. 그 몸통은 대통령이 아니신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떻든 간에 채상병의 죽음부터 그다음에 이 채상병의 죽음에 대한 수사를 외압을 하면서 이것을 항명죄로 이렇게 뒤집어서 누명을 씌우는 사태까지, 거기에 이어서 이제는 범인을 도피시키는 이 상황까지 일련의 상황에 대해서 이것은 국기문란 게이트죠.
예.